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실과 첫 번째 수업 영상입니다. 첫 번째 수업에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부분은 아동기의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현재 아동기에 있는데 아동기가 어떻게 우리가 어떤 발달을 이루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이 그림 보고 어떤 그림이구나 하는 거 바로 떠오릅니까? 네, 바로 여러분들이 아마 대부분 많이 보았을 거예요. 피터팬 이야기죠. 네, 피터팬이라는 이 친구가 여기 있는 웬디라는 친구의 손을 잡고 네버랜드라는 곳에 가서 자기와 함께 지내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웬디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자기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세월이 흘렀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니까 웬디는 여기 보이는 여기 이 웬디와 오른쪽의 웬디는 시간이 많이 지났구나라는 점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한번 피터팬을 보세요. 네, 이 피터팬과 이 피터팬, 여전히 어린아이의 모습입니다. 즉 이 이야기는 네버랜드에서 영원히 아이로 살기를 원하는 그런 피터팬이라는 이야기인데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만약 피터팬처럼 자라지 않고 여러분이 계속 어린이로 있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이걸 한번 여러분들은 학습장에 한번 적어보도록 합니다. 선생님은 예를 들어서 한번 이렇게 적었습니다. 네, 계속 초등학교만 다녀야 합니다. 물론 선생님처럼 초등학교 교사를 하게 되면 초등학교를 다니지만 이거는 선생님으로 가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계속 어린이라면 계속 초등학교만 다니는 거죠. 뭐 계속 5학년만, 계속 6학년만 다닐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른이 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도 한번 기록을 해볼까요? 네, 학습장에 한번 적어보세요. 네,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뭐 지금보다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아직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뭐 겁이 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아동기의 신체적, 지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체적 발달입니다. 신체라는 건 사람의 몸이죠. 여러분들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의 몸이 점점 이제 발달하게 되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키가 크고 몸무게가 늘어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오랜 세월을 사는 건 아니지만 옛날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당연히 키도 커지고 몸무게도 늘어났죠.
그리고 운동 능력이 발달하게 됩니다. 예전보다 여러분들이 축구를 잘하게 된다, 야구를 잘하게 된다, 또는 달리기를 잘하게 된다, 줄넘기를 잘하게 되었다 라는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남녀의 신체 차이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2차 성징이라고 하죠. 네, 남자들은 근육이 더 발달하게 되는 것들, 그 다음에 여자들은 신체 어떤 부분이 점점 변하게 되는 그런 형태, 즉 신체 차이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신체적 발달이고요. 두 번째는 지적 발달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지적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여기 선생님이 그림에 사람의 뇌 형태를 한번 그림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어떤 발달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먼저 여기 나와 있는 사고력, 네, 생각하는 힘이죠. 그 다음에 창의성, 뭔가 새로운 것을 떠올리는 것, 새롭게 조합해서 다시 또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 등이 창의성인데 그런 것들이 발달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지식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점점 공부하는 게 많아지는 것만큼 지식이 더 쌓이게 되죠. 네, 세 번째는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의 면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한번 살펴보고 저렇게도 살펴보면서 다양한 생각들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즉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 아동기의 지적 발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정서적 발달입니다. 네, 오른쪽에 이 그림 보이나요? 어떤 감정이 느껴지나요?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어떤 감정이 느껴진다라고 한다면 정서적인 발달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양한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게 가장 첫 번째 우리가 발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어떤 드라마나 TV 프로그램을 보면서 그 사람이 감정을 말하지 않았는데도 저게 어떤 느낌이구나, 어떤 감정이구나 라는 게 느껴진다면 여러분들이 정서적으로 발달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자신의 감정을 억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분 나쁘다고 해서 무작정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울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어느 정도 추스릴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힘이 길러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감정이 아주 복잡해지고 쉽게 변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마냥 즐겁고 마냥 슬프기만 한 것이 아니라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리고 그런 감정들이 쉽게 변하기도 하는 것이 바로 이 아동기 정서적 발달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동기의 사회적 발달인데요. 네, 여기 그림도 보이죠? 친구와의 관계가 끈끈해진다는 것입니다. 점점 부모님보다는 친구와 노는 것이 즐겁고 그 시간이 훨씬 더 행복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친구와 노니까 친구하고 점점 관계가 좋아지면서 이런 협동심을 잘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시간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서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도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동기 사회적 발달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총 4가지 이런 사회적 발달까지 4가지를 살펴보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1학년 때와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 스스로 달라진 점들이 무엇이 있는지 학습장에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 4가지, 5가지, 또 10가지 이상을 적어도 됩니다. 많이 적을수록 좋습니다. 선생님은 한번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적어보았습니다. 첫 번째, 어려운 퍼즐을 풀 수 있게 되었다. 두 번째는 키가 15cm 자랐다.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이 말하지 않아도 감정을 느낄 수 있다. 네 번째는 부모님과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친구들과 노는 것이 즐겁다. 이렇게 네 가지를 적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적은 것을 바탕으로 해서요, 여러분들 학습장에 이 네 가지를 적었는데 이거를 신체적 발달, 지적 발달, 정서적 발달, 사회적 발달에 따라서 한번 분류를 해보는 활동을 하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 이 네 가지 이상, 네 가지, 다섯 가지 이상들을 학습장에 꼭 기록을 해야 합니다. 네, 첫 번째, 어려운 퍼즐을 풀 수 있게 된 거는 지적 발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키가 15cm 자란 건 신체적 발달이겠네요. 세 번째, 다른 사람의 감정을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것. 네, 정서적 발달이겠고요. 네, 친구들과 노는 것이 즐거운 것, 네, 사회적 발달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까지 해서 학습장에 분류해보는 활동까지 한 다음에 이 학습장을 여러분들 각각의 과제 게시판에 찍어서 올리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우리 아동기 발달의 특징을 살펴보았고요. 아동기 발달의 특징을 네 가지로 분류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잘 기억하고요. 과제까지 우리가 잘 해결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